하나님의 은혜와 평안이 여러분 심령과 가정 가운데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이 쓰신 예수님처럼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보면 목사님의 개인적인 체험을 한 가지 소개하고 있습니다. 목사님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사역할 때에 하나님과 자기 자신을 이렇게 비유해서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은 사장님이시고 나는 그 회사의 직원이다. 하나님은 아주 후덕한 사장님, 늘 사장실에서 이 회사를 사랑하며 이끌어 가시는 사장님이시고 나는 그 회사의 영업 직원이다. 복음으로, 사랑으로, 말씀으로 열심히 영혼들을 돌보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복음을 전파하는 영업 직원이다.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사역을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도움이 필요하면 사장실에 들어가 마치 직원이 사장님께 부탁을 하듯이 하나님 앞에 요청을 합니다. 도와달라고, 함께 해달라고. 그러면 넉넉하신 사장님이 도와주십니다. 격려해 주시고 칭찬해 주시고 늘 이렇게 힘을 북돋워 주십니다. 근데 어느 날 성경 말씀을 읽다가 고린도후서 6장 1절 말씀을 읽다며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 1절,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입니다. 본인은 지금까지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으로 생각했는데 말씀을 읽다 보니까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함께 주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의 믿음의 고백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를 일으켜 주시고 역사를 만드시는 하나님. 신앙 고백이 달라지니까 그의 인생도 그의 사역도 그의 하나님을 섬기는 일도 변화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책에서 가장 강조하는 내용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신다. 그러나 그대로 두시지는 않는다. 하나님은 당신이 변화되기 원하신다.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지금 나를 향하여 끊임없이 변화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옛사람이 아니라 새 사람으로, 이전에 과거에 세상에 물들어 있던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 성령의 사람으로 끊임없이 나를 바꾸어 가고 계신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수님에 대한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명령, 약속, 사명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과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약속, 그 사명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마지막 주신 명령과 약속입니다. 이 명령은 예수님의 제자들뿐만 아니라 초대교회 성도들뿐만 아니라 오늘 예수님을 믿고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내게 주신 사명을 가지고 하나님 뜻 가운데 살고자 하는 우리 모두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며 하나님의 은혜의 명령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가슴에 새기고 주님이 내게 주신 뜻이 무엇인지, 나는 무엇을 붙잡고 살아야 되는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무엇을 향하여 달려가야 하는지 다시 한번 깨닫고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본문 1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가룟 유다를 제외한 11명의 제자가 부활의 주님을 만났습니다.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갈릴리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승천하시기 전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많은 말씀을 들어왔고 기적을 경험했던 11명의 제자들이 마지막 예수님이 주시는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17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예수를 배옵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11명의 제자가 예수님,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부활의 주님을 만나자마자 11명이 무엇을 했다고요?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경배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예배했다는 표현입니다. 예수님 앞에 예배드리는 제자들의 모습. 그런데 이상한 것은 17절 말씀을 보시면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부활의 주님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예수님 정말 부활하신 것 맞나? 우리가 지금 환상을 보고 있는 것 아닌가? 이런 믿음이 흔들리고 의심하는 제자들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부활의 주님을 만났어요. 말씀도 들었어요. 새 힘도 얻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예수님의 부활하심에 대하여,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신 예수님, 우리도 신령한 몸으로 부활할 것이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부활의 믿음, 부활의 소망이 흔들리는 그런 제자들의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 11명이 오늘 나오는데 11명 외에도 여인들이 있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고백하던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언제부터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을까? 베드로, 나를 따라오너라. 안드레, 야고보, 요한, 예수님이 한 사람 한 사람씩 부르셔서 3년 전에 부르셨던 그 시간부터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을까? 형식적으로는 그때부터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왔지만 영적으로, 본질적으로 한번 점검해 본다면 예수님의 참된 제자는 언제부터 되는가 하면 믿음의 고백을 하는 그 순간부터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거예요. 신앙 고백이 마음 가운데 살아있을 때 그때부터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거예요. 마태복음 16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런 질문하십니다. 얘들아, 세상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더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들이 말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엘리야라고 말합니다. 세례 요한이라고 말합니다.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세상 사람들의 이야기고 세상 사람들의 생각이고 그거 가지고는 제자가 될 수 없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당신은 나의 주님이 되십니다. 당신은 나의 그리스도 구세주가 되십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 창조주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 구원자가 되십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바요나 시몬아 복이 있다. 이 믿음의 고백 위에, 내 믿음의 고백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여러분, 믿음의 고백을 가지면서 그때부터 제자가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의 고백, 목사님의 고백, 장로님의 고백, 다른 훌륭한 신앙인의 고백이 아니라 나의 고백이 하나님 앞에 어떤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있느냐, 생명의 고백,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있을 때 그때부터 제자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의 고백을 가지면 반드시 무엇으로 연결되는가 하면 하나님 앞에, 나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 앞에 엎드려서 경배하는 예배자의 삶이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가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는 누구인가? 예수님의 제자는 무엇을 하는가? 예수님의 제자는 나의 구원자가 되시는 주님께 믿음으로 예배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내게 주신 믿음을 붙잡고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 그분을 만나고 그분 앞에 예배드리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제자의 삶이 된다는 거예요. 오늘 믿음으로 나아가 예배하는 때가 있는가 하면 믿음이 흔들리는 때가 있어요. 오늘 부활의 주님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의심했던 제자들처럼 아직 내 믿음이 굳건하게 서지 못하고 자꾸 바람처럼 흔들려요. 흔들리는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엎드려 또 한 번 고백하면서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 예배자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자의 삶이 된다는 거예요. 오늘 믿음으로 사랑으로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다시 한번 주님 만나주시고 주님 은혜 주시고 주님의 회복하심과 능력을 체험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서 직분도 받고 은사를 따라 많은 사역의 현장에서 섬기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그 주님을 위한 사역이 귀하지만 여러분, 이 사역보다 더 중요한 것이요, 하나님과 예수님과의 영적인 관계예요.
예배자의 삶이에요. 예배의 영성이에요. 예배의 영성이 약해지고 예배자의 삶이 흐트러지면 그 모든 사역이 여러분 결국은 중단되게 돼 있어요. 결국은요, 포기하게 돼 있어요. 탈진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사역을 감당하려면 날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예배가 살아있어야, 예배의 영성이 살아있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사막 교부시대의 금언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보면은 이 사막에서 수도하던 분들, 깊은 영성을 가진 분들의 글들이 모여 있는데 거기에 보면 이런 글이 있습니다. 우리는 예배의 결과로 마귀가 되거나 천사가 된다. 예배에서 은혜 받지 못한 사람은 마귀가 되고 예배에서 은혜를 받은 사람은 천사가 된다. 여러분 무슨 이야기인지 여러분 이해되시죠? 예배할 때에 은혜를 받으면 성령의 은혜를 받아요, 예수님의 은혜를 받아요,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를 받아요. 은혜 받으면 성령의 다스림을 받고 천사와 같은 존재로 살아갈 수 있지만 예배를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 속에 육신의 욕망이 가득해요. 세상의 욕망이 가득해요. 하나님 앞에서 진정으로 영적으로 만나지 못했어요. 그러면 결국은 사단의 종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어둠의 종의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가 된다는 것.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교회에서 많은 사역을 하면서 여러분 문제가 나타날 때가 있어요. 어려움을 만날 때가 있어요. 갈등이 일어날 때가 있어요. 원인이 어디에 있을까요? 결국 들어가 보면 원인은 딱 하나에 귀결됩니다. 내가 예배드리며 은혜를 받았는가? 내가 예배드리며 주님을 만났는가? 예배드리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회복되었는가? 예배드리며 은혜 받으면 아무리 큰 문제도 문제가 되지 않지만 예배는 드렸는데 은혜 받지 못하면 아주 작은 것 가지고 서로 갈등하고 다투고 서로 상처 주고 상처받는 그런 인생이 된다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가 꼭 붙잡을 것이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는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높이고 주님의 은혜를 받는 참된 예배자입니다. 제자는 예배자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예배로 승리하는 주님의 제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두 번째 18절 말씀 보실까요? 제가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다시금 확인해 주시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셨다.
내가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고 있다. 제자들에게 확인시켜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명령을 내리십니다. 19절 같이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여기 19절에 세 가지 명령이 나와요. 가라, 제자를 삼으라, 세례를 베풀라. 여러분, 가라는 것은 한 번 가고 나 다녀왔어, 나 갔다 왔어, 아니에요. 계속해서 반복해서 신앙적으로 사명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가라는 거예요. 어디로 가? 주님이 보내시는 곳으로, 주님이 만나게 하는 그 사람들을 향하여 가라는 겁니다. 가서 무엇을 하라고요? 차별하지 말고 구별하지 말고 모든 사람, 모든 열방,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 여기 삼는다는 이 표현은요, 만든다는 거예요. 제자로 세우라는 거예요. 제자로 만들라는 거예요. 어떻게 만들어요? 내게 주신 예수님의 복음을 증거하며 그 증거, 복음을 믿음으로 그들도 나처럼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 예수님의 제자가 되도록 그렇게 세우라는 거예요. 세례를 베풀라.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여러분, 이 말씀이 뭐예요? 그도 모든 사람들 앞에서 나는 죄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확실하게 고백할 정도로 그를 믿음의 사람, 구원받은 사람으로 세워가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뭐냐면 너희가 가서 하나님이 보내시는 곳으로, 하나님이 만나게 하신 사람들을 향하여 기꺼이 믿음으로 가서 복음을 증거하라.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이다. 복음이 필요한 땅이다. 여기 두 번째 예수님의 제자의 삶의 모습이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는 내게 주신 은혜의 복음, 십자가의 복음을 가지고 아직 복음을 듣지 못한 영혼들을 향하여 달려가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들, 전도하는 사람들, 증인으로 사는 사람들, 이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을 증거하는 일이 때로는 우리 가운데 낯설기도 하고 두렵기도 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낯선 땅에 갑니다. 낯선 사람들을 만납니다. 선교지에 가서 복음을 전한다. 내가 복음을 전했다가 그들이 나에게 해를 끼칠 수도 있는데, 나를 죽일 수도 있는데, 이런 두려움이 있어요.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이 내게 마음을 주셔서 멀리 가지 말고 먼저 예루살렘 유대 땅에 있는 너의 가족들, 친척들, 친구들, 직장 동료들, 매일 만나는 그 동창들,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할 때에 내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다 아는데, 내가 교회 다니는 거 다 아는데 내가 복음을 전했다가 혹시라도 면박당하지는 않을까, 거절당하지는 않을까, 이런 두려움이 우리 가운데 있어요. 근데 오늘 예수님이 먼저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가라, 복음을 전하라. 그 이전에 하늘의 권세, 땅의 권세를 하나님이 내게 주셨고 예수님께 주셨고 예수님이 복음의 현장으로 가는 너희들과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세요. 그 권세 있는 주님께서 복음 현장에, 복음 전도 현장에 함께 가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아라. 결과에 대하여 염려하지 말아라. 내가 복음 전하면 나머지는 주께서 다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권세가 복음서를 읽어보십시오. 그분은 어떤 능력을 가지셨어요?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입니다. 생명의 권세를 가지신 분이에요. 병든 자를 치유하시고 귀신 들린 자는 내어 쫓으시고 귀신을 내어 쫓으시고 풍랑을 잔잔케 하시고 물이 변하여 포도주로 만드시는 능력을 가지신 분이에요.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함께 가겠다고 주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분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감당하는 것입니다. 두려움, 내 삶의 어려운 문제들 나는 주님 의지하여 주님 보내시는 곳으로 기꺼이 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언하는 증인으로 살겠습니다. 이것이 제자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꼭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가서 제자로 삼으라고, 제자를 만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내가 가서 나의 제자를 만들려고 하는 유혹이 생겨요. 내가 복음을 전하고 내가 양육을 하고 나를 따라와, 나처럼 돼, 이런 유혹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는데 나의 제자가 아닙니다. 우리의 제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주님의 제자를 만드셔야 돼요. 나는 단지 주의 도구로 사용될 뿐입니다. 쓰임받을 뿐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세워가는 인생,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자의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시카고 윌로우 크릭에서 귀한 사역 감당하셨던 빌 하이벨스 목사님이 계세요. 이분은 구도자 예배로 유명한 교회였거든요. 구도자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들, 믿지 않은 사람들을 초청해서 예수님을 믿게 하는 구도자 예배로 유명한 교회였어요. 이분이 사역할 때에 아주 열심히 하셨어요. 그리고 예수 믿지 않는 영혼들을 초청해서 예수 믿게 하고 선교지에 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고 이런 사역을 하다 어느 순간에 딱 한계를 만나게 됩니다. 더 이상 내 안의 기쁨도 사라지고 탈진하게 되고 열매도 잘 나타나지 않는 것 같고, 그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가 깨어졌어요. 무엇이 깨어졌는가 하면 살펴보니까 내 힘과 내 의지와 노력으로 감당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내 힘으로 하지 않겠습니다. 주님 나를 부르시고 만나주시고 말씀 주셨으니 저는 그냥 주님의 도구로만 사용해 주세요. 주님이 다 하세요. 그래서 아침마다 일어나면 제일 먼저 하는 기도가, 주님, 오늘도 제 인생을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제 인생은 주님의 손에 있습니다. 주님이 가리키는 표지판으로만 나를 사용해 주세요. 여기를 가십시오, 저기를 가십시오, 여기를 만나십시오. 주님의 도구로만 사용해 주십시오. 주님이 내게 말씀을 주시면 저는 말을 할 것이고, 주님이 말씀 주지 않으시면 저는 침묵하며 기다리겠습니다. 오직 주님의 영에 이끌려 그냥 저는 사용될 뿐입니다. 그리고 보니까 너무 마음이 평안한 거예요. 자유로움이 생기는 거예요. 주님이 주시는 대로 순종하며 주님께 맡기고 가니까 복음의 역사도 열매도 아름답게 나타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마태복음 10장에 보면 70명을 보내실 때에 둘씩 짝지어 제자들을 보내실 때에 여러분, 주님이 함께 가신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 믿음을 가지고 제자들이 복음을 전했더니 병든 자가 회복되고 복음의 열매가 나타나요. 일상에서는 경험하지 못했던 여러분 복음 전도의 현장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고백의 현장에 기적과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마음속에 딱 새기시면 좋겠어요. 예수님의 제자는 예배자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증거하는 사람들입니다. 전도자입니다. 주님 제게 주신 사명을 따라, 제게 주신 은혜와 기회를 따라 저도 주님의 도구로 쓰임받는 주님의 제자가 되게 해달라고. 한 가지만 더 볼까요? 20절 말씀 보십시오. 20절 한 절 같이 봉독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 내가 너희에게 전한 모든 말, 모든 교훈. 여러분, 한 번이 아니에요. 내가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의 분부한 명령 받았어요. 이 한 번이 아니라 때를 따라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고자 하고 예수님의 제자로 순종하고자 할 때 그 시간에 주시는 말씀을 받고 말씀으로 교훈 삼고 그 말씀을 배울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예수님의 제자. 여러분, 제자라고 하면은 아주 쉽게 생각해 보세요. 배우는 사람이 제자입니다. 그리고 훈련받는 사람들이 제자입니다. 그 스승 되시는 그분을 따라가고 닮아가는 사람들이 제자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이렇게 표현합니다. 제자는 배우고 따라가고 닮아가고 훈련받는 것에 끝나지 않고 끊임없이 내게 주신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 더 나아가 가르치는 사람들, 나의 자녀들에게, 다음 세대에게 끊임없이 주의 복음을 가르치는 사람들, 깨닫게 만드는 사람들, 성령님이 주시는 지혜로 그들을 다시금 하나님의 사람으로 회복시키는 사람들, 그들이 예수님의 제자라고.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가 영적으로 성장하려면 끊임없이 주의 말씀으로 주의 은혜로 채워져야 돼요.
영적으로 채워져야 돼요. 말씀으로 채워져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제자로 성장하거든요. 그리고 나서 내게 주신 말씀을 따라 내가 주의 복음을 증거하며 가르치겠습니다. 오늘 20절 후반부에 이렇게 표현하죠. 이렇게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사람들, 가르치는 사람들과 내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주님이 함께 계시겠다고. 여기서 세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는 항상 주님의 말씀을 배우고 가르치는 사람, 증거하는 사람, 다음 세대 우리의 자녀들에게 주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에 열심을 다하는 사람. 여러분, 양육 성경 공부 해보셨죠? 배우는 시간입니다. 이렇게 양육자가 1대1 성경 공부라든지 알파라든지 학영삼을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배워요. 그렇게 배울 때의 나의 영적 성숙도와 이제는 내가 배웠기 때문에 양육자가 되어서 내가 실제로 양육하게 됩니다. 양육할 때의 영적인 성숙도, 여러분 배울 때보다 내가 가르칠 때 더 풍성해져요. 더 크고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돼요. 내 믿음이 쑥쑥 성장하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끊임없이 배우고 가르치는 일에 열심을 다하는 사람, 열매가 있다는 거예요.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라는 이 표현이 여러 곳에서 등장하는데, 여러분 요한복음 안에만 제자는 어떤 사람인가 한 세 군데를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요한복음 8장 31절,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나의 제자가 된다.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사람, 주님의 말씀을 품는 사람, 주님의 제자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3장 35절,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 주님의 제자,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15장 8절 말씀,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예수의 열매를 맺을 때 예수의 제자됨이 확증된다는 거예요. 내가 주님의 제자입니다. 그리고 나아가 주님의 제자를 세우겠습니다. 주님의 제자를 양육하는 일에 쓰임 받겠습니다. 오늘 예배당에 와서 예배드리는 여러분들 가운데 좀 나누어 보면은 몇 가지 이게 분류로 나눌 수가 있을 거예요. 오늘 처음 교회에 오신 분도 계실 거예요. 내가 난생 처음 교회에 왔어, 구경 왔어, 친구 따라 왔어, 이런 분도 계실 겁니다. 귀한 분입니다. 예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사랑할 것입니다. 교회에 등록하신 분이 계세요. 교인이죠. 우리 춘천중앙교회 교적을 가진 교인입니다. 근데 아직 예수님은 믿지 않아요. 믿음은 없어요. 그냥 교회에 오는 게 좋아요. 사람들 만나는 게 좋아요. 식당에서 밥 먹는 게 좋아요. 여러분, 이것도 귀한 일이에요. 교인이에요. 근데 교인에 그대로 머물지 않고 어느 순간에 말씀을 들으면서 믿음을 갖게 되고 세례를 받고 신자가 됩니다. 믿음의 사람이 돼요. 기도도 합니다. 말씀도 읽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도 관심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내 중심 가운데 나 자신이 있어요.
주님이 나를 이끌어가지 않고 여전히 내 꿈과 야망을 따라 주님 앞에서 신앙생활하는 신자가 있어요. 그런데 교회에 오신 모든 분들이 처음 오신 분이나 교인이나 신자 누구든지 오늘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의 꿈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모두가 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원하세요. 제자는 누구입니까? 믿음의 사람입니다. 나의 중심이 나 자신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의 중심이 되셔서 주님 뜻대로 사는 사람, 헌신하는 사람, 주님이 주시는 은사를 따라 봉사에 참여하고 전도에 참여하는 사람, 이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예요. 모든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가 될 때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선한 도구가 될 것이다. 팬인가 제자인가라는 책이 있어요. 카일 아이들먼 목사님이 지은 그 책에 보면은 여러분, 팬이 뭐예요? 인기스타, 운동선수, 좋아하는 사람 따라가는 거예요. 예수님 시대의 무리들이 예수님의 팬이었어요. 떡을 주시면 떡 받아 먹고 병 고쳐 주시면 좋아하고 이렇게 예수님께 환호하다가 십자가 지러 가시니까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던 그 사람들, 예수님의 무리, 예수님의 팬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제자를 원하세요. 제자는 누구입니까? 중심이 바뀌고 십자가의 길까지도 주님을 위하여 갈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거거든요. 그 책에 보면은 세상에 속하여 살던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가 된 몇 사람을 사례로 소개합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리치 에드워즈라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척추지압병원을 경영하는 사람이에요. 여유가 있어요. 두 자녀도 있어요. 아내도 있어요. 함께 교회도 다녀요. 사냥하러 차를 몰고 친구들이 있는 그 사냥터로 막 달려가다가 그만 차가 수풀에 빠졌어요. 수풀에서 나오기 위하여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가 막 차를 움직이는데 타이어 마찰열로 그만 그 들에 불이 붙었습니다. 그 불이 차 안에도 붙었어요. 나가려고 보니까 그만 자동차에 전자 시스템이 타버려가지고 차 문이 열리지 않는 거예요. 점점 이 차에 불이 붙어서 뜨거워지고 화상을 입게 되는데 차가 폭발합니다. 그리고 자기는 튀쳐 나가게 됐어요. 그리고 기절했어요. 구조대가 오고 헬리콥터에 실려서 화상 전문 병원에 가고, 그리고 나서 깨어났어요. 깨어보니까 온몸에 화상을 입었어요. 얼굴도 자기가 소중하게 여기는 이 손도 화상을 입었어요. 그리고 몇 년 동안 수술과 재활, 수술과 재활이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사람들이 와서 위로한다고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래도 살았잖아요. 죽지 않고 살았잖아요. 그때 이 리치라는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해요. 사실은요, 저 그때 죽었습니다. 내 인생은 거기서 끝났어요. 그런데 내 인생, 내가 이렇게 돌이켜보니까 내 인생 주인이 나였고 내 뜻, 내 욕망을 따라 살았는데 그때 나의 옛사람은 그 시간에 다 죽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내게 오셔서 나를 새롭게 만나주시고 나를 붙들어 주셔서 내가 새로운 사람이 되었어요. 예수의 사람이 되었어요. 아직도 불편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지만 남은 생에 나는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위하여 나는 살아갈 것입니다. 이게 예수님의 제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스스로 돌이켜보세요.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고백은 무엇인가? 주님이 내게 주신 말씀과 사명은 무엇인가? 나는 지금까지 무엇을 위하여 달려왔는가? 앞으로 남은 인생은 나는 무엇을 위하여 살아갈 것인가? 오늘 우리 모두가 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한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세상을 변화시키고 믿음의 사람들을 세우는 제자 삼는 인생, 제자 삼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 우리에게 주신 비전, 우리에게 주신 사명 꼭 붙잡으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